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 화요일 세 대째 지금 리뷰를 시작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에스엠 세븐 뉴 아트입니다. 제가 중고차연구소 우리 저희 채널에서 어, 뉴 에스엠 세븐 역시 최고 많이 에, 나간 차량인데요. 지금 저희 채널에는 고갈됐어요. 근데 이제 에스엠 세븐 사실 저희들도 참 매집하기가 쉽지 않아요. 고갈돼 가지고 요즘에 또 가격이 올랐다겠죠. 마침 우연치 않게 지인한테 매입하게 돼서 어, 어제 가져와서 광택을 해서 지금 광택만 낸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리뷰를 시작했는데요. 이 차량 역시도 어, 괜찮습니다. 차량 뭐 시운전 해보니까 지금 잡소리도 안 나고, 끝나면은 또 저희 지정 공업사에서 오일도 갈고, 또 뭐 오일 새는지 미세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또 확인을 할 건데, 아 그러면은 스펙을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삼성 에스엠 세븐 뉴아트 이 점 삼 에스이 플러스예요. 플러스는 또 옵션이 좋죠. 그 다음에 이천팔 년 오월식이고요. 키로수도 아주 짧습니다. 십칠만 팔천오백팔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검정색의 휘발유. 성능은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가만히 있어보자. 사고는 있는데요. 앞에 휀다하고 서포트가 있는데 앞에는 무사고예요. 근데 저쪽 그 휀다, 휀다 쪽이 교환이 됐기 때문에 에, 사고로 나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는 oh my god 하나도 없습니다. 어우, 관리 잘했는데요. 자, 외관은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외관도 보시면은 야, 나이트도 깨끗합니다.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 그릴도 아주 양호하고요. 반바, 반바 역시도 뭐 단차낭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안개등 역시도 백화현상 없고, 본네트, 본네트도 뭐 검정색이지만 덜 튀긴 거 한두 개는 있는데 뭐 큰 기스는 없어요. 아주 양호하고요. 휀다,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아우, 타이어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네요. 휠 조금씩 기스는 있고요. 그 다음에 접이식 백미러 램프는 깨진 거 없고, 그 다음에 기스난 것도 하나도 없네요. 그리고 앞문, 문은 이제 문콕이 조금씩 있네요. 조금씩 감안하시고, 그리고 뒷문도 검정색이라 벌써 틀리네. 은색, 아까 방금 전에 은색 리뷰했는데 은색하고 또 검정색 틀려요. 조금씩 문콕이 보입니다. 감안하시고, 그 다음에 휀다도, 휀다 역시도 휀다는 깨끗합니다. 문콕 하나도 없네요. 타이어가, 타이어 뒷타이어는 좀 한 사십 퍼센트 뿐이 안 남았네요. 휠은 여기 좀 기스가 있고, 뒤에도 보시면은 뉴 아트 하면 뒤에가 예쁘잖아요. 나는 이게 후진 넣었을 때 들어오는 이 램프가 시그널이 멋있더라고요. 나름대로 제 개인 취향인데, 그리고 시그널은 여기가 조금 양쪽이 여기가 좀 깨졌네요. 양쪽 깨졌는데 타는 데는 뭐 지장 없어요. 이거, 이것 때문에 바꾼다는 거는 뭐 원가만 올라가지 그냥 타도 될 것 같습니다. 감안하시고, 센서도 네 개 포진되어 있고요. 어, 단차나 뭐 기스난 거 하나도 없어요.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도 안에도 뭐 널찍하고 깨끗하죠. 그 다음에 습기가 있나 없나 확인해 볼게요. 이거. 아, 트렁크도 뭐 이제 휠이기 때문에 녹은 좀 있는데, 그리고 뭐 녹슬거나 곰팡이 슬은 없네요. 습기 찬 것도 없고 연식이 있으니까. 그리고 트렁크 역시도 뭐 돌 튀기거나 쓸림 현상 별로 없고요. 그 다음에 아, 이쪽에 좀 사고가 있다, 이제. 그것 때문에 사고가 사고로 어, 판명이 된 거고요. 문크 없이 거기도 다 수리가 돼 있어 가지고 깨끗합니다. 뒷타이어는 어우, 타이어는 <laughs> 대머리네, 대머리. <laughs> 뒷타이어는 좀 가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그 중고차 타이어는 하는 데가 있는데 한 삼만 원이면은 트레이드 한 뭐 육십, 칠십 퍼센트 남는 거 교환할 수 있습니다. 휠은 뭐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뒷문, 뒷문 역시도 문콕이 조금 있고요. 앞문, 앞문도 조금씩 문콕은 있어요. 감안하시고, 접이식 백미러 램프도 이상 없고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휀다는 깨끗하네. 휀다는 깨끗해. 휀다 문콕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는 좋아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만 두 개만 교환하면 될 것 같습니다. 휠은 조금 약간 기스가 있고요. 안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안에도 보시면은 우드 그레인 돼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그 다음에 접이식 백미러는 여기 있어요. 에스엠 세븐은 이쪽에 있더라. 브이디씨도 있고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시트는 조금 사용감은 있어요. 감안하시고요. 어, 조수석은 깨끗하네요. 저 위에가 조금 사용감 있고, 또 안에 들어가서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건데, 시동을 걸어 놓은 건데 아주 엔진 소리는 좋은데요. 그 핸들 리모컨, 에이비에스 있고 듀얼 에어백에 내비게이션이 작동 잘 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보이고요. 그리고 프로텍 에어컨에 씨디, 열선 다 돼 있고, 스마트키, 스마트키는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십 룸미러, 어, 이건 또 썬루프도 있네. 장점이 썬루프네. 썬루프. 썬루프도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앞뒤로 블랙박스도 돼 있고, 뒤로 백 우드 그레인, 우드가 깨끗하네요. 나름대로.
선루프도 작동 잘 되고. 그러면 뒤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자, 우드 돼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손잡이도 우드로 돼 있고 멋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사용감 별로 없네요. 팔걸이 한번 볼까? 팔걸이도 뭐 여기 컵홀더 사물함 있고 다 정상적으로 다 돼 있고요. 그리고 뭐 사용감 별로 없고, 그 매트는 코일 매트 신경 썼습니다. 그리고 듀얼 에어백인데 에어컨인데 공조 시스템 뭐 깨진 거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그 다음에 천정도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깨끗하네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 엔진 소리도 에스엠 세븐 하면은 뭐 엔진 최고죠. 뭐 벨트도 체인이고 옛날에 뭐 알아주는 엔진인데 정말 정상적인 소리고 조용합니다. 자, 제가 전에 리뷰를 많이 했는데 에스엠 세븐 보통 이백구십구만 원, 뭐 삼백이십만 원, 삼백오십만 원 했는데 이 차량 가격은 감안하겠습니다. 뭐 문콕도 있고 뒤 타이어도 그렇고 뒤에 시그널 이백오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즘 이백오십만 원 뉴 에스엠 세븐 뉴아트 없어요. 한번 골라보세요. 한번 다 뒤져보세요. 있는지. 하여튼 마음에 드시면은 전화 주시고, 이 등은 의미 없이 일 등 하셔서 좀 대형 세단 구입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요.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그리고 대차 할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타고 계신 차 전화 주시면 또 이삼십만 원 더 드리고요. 그리고 폐차도 제가 대행을 다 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한 세 대 정도 지금 리뷰를 했는데요. 뭐 우리 구독자님들 싸고 좋은 차, 저렴한 차, 뭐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합리적으로 리뷰를 했으니까 많이 좀 우리 중고차연구소 사랑해 주시고 어, 믿어 주셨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리뷰를 마치고요. 또 다른 차 하나 또 볼 게 있어서 리뷰를 마치고 갑니다. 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좀 많이 좀 눌러주시고, 이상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